경기도 파주의 한 공사 현장. 26층짜리 아파트 2동과 23층짜리 오피스텔 1동이 올라갈 예정이었습니다. 예정대로라면 지난달에 입주했어야 하는데 아파트는 아직도 19층에 멈춰 있습니다. 시공사가 자금난으로 법정 관리에 들어가면서 공사가 중단된 겁니다. 다행히 주택도시보증공사가 공사를 승계했지만 아직 시공사 선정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매달 갔었어요. 매달? 네, 몇 층, 몇 층까지 세워졌나. 근데 아직 제 건 안 세워졌거든요. 근데 공사가 중단이 돼가지고. 원래는 입주를 하면 아기를 갖자, 1년으로 갖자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뭔가 이런저런 상황이 터지니까 아, 낳을 수 없겠다라고 좀 마음이 정리가 되고 부부끼리 계획이 변경됐어요.
이곳처럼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분양 임대보증을 섰다가 사고가 난 사업장은 지난 한 해 14곳에 달합니다. 사고 금액은 1조 원이 넘습니다. 올해도 2월까지 5건, 1,447억 원 규모의 사고가 났습니다. 건설사들이 힘들어진 건 집을 지어도 분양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올해 3월까지 전국 미분양 주택은 64,964가구, 4개월 연속 증가했습니다. 다 지었는데도 분양이 안 되는 악성 미분양도 12,000가구가 넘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건설비를 고려한다 하더라도 강남이나 이런 이제 특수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 상승분을 충분히 감당할 만한 수요자가 있기 때문에 견디는 것이지, 그 외의 지역들, 소위 말하는 이제 비수도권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지방이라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건설비 상승을 폭을 감당할 만한 그런 수요가 없기 때문에 지금 미분양들이 지속적으로 발생되는 거고요.
이러니 중소건설사들부터 무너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종합건설사 폐업은 581건으로 1년 만에 60% 늘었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가 덮친 2011년보다도 많습니다. 문제는 이 위기가 건설사들만의 위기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시행사가 자기 돈 없이 사업 계획을 기반으로 금융기관의 대출을 받아 건설 사업을 진행하는 프로젝트 파이낸싱, PF 때문입니다. 서울 강남 한복판에 있는 옛 영동플라자 상가 땅. 시행사가 프로젝트 파이낸싱으로 돈을 빌려 지하철 신논현역과 강남역 사이에 5층짜리 상가를 지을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업이 지지부진하면서 돈을 빌려준 금융기관들이 만기 연장을 거절했고 땅은 공매로 나왔습니다. 감정가는 4,427억 원. 총 11차례 유찰돼 최저 입찰가가 감정가의 반토막으로 떨어졌지만 새 주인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해서는 사업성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저희들조차도 저렇게 왜 해야 할 정도로 저희가 보기엔 무리수예요. 투지 타산이 안 맞다 보니 이제 다시 시장에 나와도 이걸 매수할 업체가 없었던 거죠.
역시 PF 사업으로 진행된 강남구 개포동의 한 도시형 생활주택. 아파트와 비슷한 3.3제곱미터당 7,900만 원의 분양에 나섰다가 결국 거의 팔리지 않았습니다. 78세대 모두 공매로 넘어갔고 75세대는 아직도 낙찰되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에 뭐 PF 대출 상환 이 문제가 생긴 거예요?
아, 네, 그렇죠. 네.
그래요?
결국은, 네. 이게 작년에 후분양을 진행을 했거든요. 11월에 진행을 했는데, 네, 결국은 다, 사실 뭐 가계약은 몇 번 있었어요. 근데 결국 공매 넘어오면서 그냥 통으로 그냥 전세 다 가계약은 정리하고, 네, 전세대 공매로 넘어가고.
지난해 기준 부동산 PF 대출 잔액은 135조 6천억 원, 연체율은 1년 새 1.19%에서 2.7%로 2배 이상 늘었습니다. 은행 연체율은 0.35%로 안정적이지만 이금융권인 저축은행은 6.9%, 증권사는 13.7%나 됩니다.
지금은 건설사가 어려운 것보다 금융기관이 어려운 거죠. 지금은 건설사들이 지급보증 서주지 않았어요. 그런 경험 때문에. 그래서 제2금융권이나 아니면 뭐 여신 그런 금융기관들, 그다음에 일종의 다른 1금융권이 아닌 데서 이걸 지급보증 서주고 그걸 대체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건설사가 망하는 건 사실 지금 중요하진 않아요. 금융기관이 어떻게 처리가 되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어느 때보다 정밀한 부동산 대책이 필요한 상황. 그런데 최근 국토교통부에서는 대규모 통계 오류가 드러났습니다. 재개발, 재건축과 300채 이상 주상복합 등이 주택공급 실적 통계에서 누락됐습니다. 다시 집계했더니 2023년 주택공급 지표에서 주택 인허가 건수는 약 3만 9천 건, 착공 건수는 3만 2천 건, 준공 건수는 11만 9천 건이 더 늘어났습니다. 무려 19만 채의 주택 공급을 적게 집계했던 겁니다.
일단 통계라는 게 정책을 만드는 가장 기초가 되는 자료지 않습니까? 통계가 잘못되면은 결국에 잘못된 진단이 내려지고 처방 또한 잘못 내려지겠죠. 특히 부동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온 국민의 관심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런 정책을 생산하는 기본이 되는 통계의 오류가 있었다는 것은 그야말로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